자, 여러분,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이 제 눈에는 조금 더 특별하게 보입니다. 오늘 특별히 주차가 좀 어려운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도 나는 주일에 결단코 예배를 드리고 말리라 하고 나오신 분들 아니십니까? 여러분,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나라에는요, 종교인 그리고 비종교인 모두를 대상으로 해서 매년 리서치가 있습니다. 한국인의 종교생활과 의식조사 보고라는 게 있는데요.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무려 앞자리가 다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계속해서 한국에 살고 있는 한국인들이 어떤 종교 의식을 가지고 있는가를 조사하고 있는 리서치입니다. 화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굉장히 다양한 항목으로 해서 두꺼운, 이 정도 두께 되는 매우 두꺼운 결과지가 나오는데요. 그 가운데 항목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 중에서 다양한 종교 중에 콕 찍어 기독교, 스스로를 기독교인이라고 항목에 체크한 이들에게 묻는 질문이었습니다. 당신은 왜 기독교를 믿습니까? 라고 했을 때 천구백구십팔 년에는요, 가장 높은 퍼센테이지가 구원과 영생입니다. 그 다음 따라오는 게 마음의 평안이죠. 그런데 이천십이 년이 됐을 때 마음의 평안이 구원과 영생을 앞장섰습니다. 왜 기독교인이 되었습니까? 왜 신앙생활합니까? 라고 물었을 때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나는 교회 나갑니다. 라고 대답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진 겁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는 격차가 더 많이 벌어졌습니다. 사십이 퍼센트의 사람들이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 교회 나갑니다 라고 대답했고요. 구원과 영생이 있기 때문에 교회 나갑니다 라고 대답한 사람은 삼십오 점 구 퍼센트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런데요, 어, 그래도 아직 삼십 퍼센트 넘네요. 안심할 수 없는 부분이 뭐냐면 이 뒤에 따라오는 게 연령별, 성별, 그리고 지역별 대답이 또 나와 있는데요. 육십 세 이상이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육십 세 이상 되신 분들을 제하고 나면 구원과 영생을 얻기 위해 교회 나갑니다라고 하는 분들은 오분의 일 정도 될까요?
이분들이 비종교인을 대상으로 하지 않았고요. 타종교인을 대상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교회에 출석하면서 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항목에 체크를 하신 분들이 육십 세 이하로는 한 다섯 분 중에 한 분 정도만 구원과 영생을 위해 교회에 나온다고 대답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제가 이 항목들을 보고 그리고 우리 교회를 생각했을 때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는 교우분들은 제발 구원과 영생의 항목에 체크한 그 얼마 안 되는 분들이 모인 곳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 간절히 가지게 되었습니다. 마음의 평안 따라오는 겁니다. 목적과 결과가 바뀌어서는 안 됩니다. 목적과 부산물이 바뀌게 되는 순간부터 인생의 비극이 시작됩니다. 마음의 평안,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죠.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 교회 나왔다가 구원도 받는 게 아니라 이 세상에 복 주시면 감사하죠. 그것 때문에 교회에 나오는 게 아니라 기독교인이 교회에 나오고 신앙생활하는 단 하나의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 영혼이 구원받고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소망할 수 있게 되기 때문 아닙니까? 이렇게 우리가 주님을 믿음으로 고백할 때 그 부산물로 선물로 주시는 게 내 마음의 평안이요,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선순위가 뒤바뀌어서 결과물로 따라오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되어버렸을 때 구원과 영생이 아닌 마음의 평안이나 가족의 평화, 친교 또는 성공, 재물 이런 이 세상의 복을 위해 교회에 나오기 시작하는 순간 다른 종교의 무엇인가가 또는 다른 어떤 대상이 나에게 그런 것들을 제공해 줄 수 있을 것 같다 하면 사찰의 풍경 소리 들으러 갔다가 종교가 바뀌는 이런 일들이 생기는 겁니다. 굳이 내가 어려운 길을 택해가며 억울한 일을 당해가며 힘든 그 모든 길들을 내 마음의 평안을 잃어버리는 어려움 찾아오는데 왜 교회를 가야 되지? 라고 질문이 내 마음에 일었을 때 대답해 줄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의 본문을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주려고 오셨다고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나 이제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 약속된 구원자를 보내주실 거라고 말씀을 전할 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시는지 알려주셨습니다. 너의 몸을 좀 더 평안하게 해주려고, 너의 마음에 힐링을 주려고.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낸다 말씀하신 겁니다. 이렇게 명시된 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고백하는 이유, 우리가 기독교인인 이유는 예수님 밖에 그 길이 없기 때문 아닙니까? 기독교의 기독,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 이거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하는 거기에서 온 말입니다. 우리랑 같이 구약 성경의 하나님을 유대인들은 고백하지만 그들과 우리의 분명한 차이점은 예수님을 그 구원자로 받아들이느냐의 여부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이유는, 내가 기독교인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방법이 없으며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는 생명의 길로 나아갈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이 오늘 도전해 주십니다. 십삼 절 말씀 먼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아멘. 네, 제자들이 왜 꾸짖었을까요? 예수님의 시대에는요, 함께 식사를 하고 교제하는 사람에 따라서 자신의 신분과 명예가 결정되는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자기보다 좀 잘 나가는 사람, 자신보다 좀 지위가 높은 사람과 함께 식탁 교제를 나누고 인사를 하고 대화를 나눌 수 있으면 그게 좋은 거였습니다. 그런데 어린이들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인권이란 개념이 없는 시대입니다. 사람의 인원 개수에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 안겨 나온 어린아이들은 포대기에서 시작해서 어린이에도 못 미치는 정도의 나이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런 아이들은 태어나서 이 아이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 없을까도 알지 못하는, 아직 사람으로도 인정받지 못하는, 가정 안에서, 사회 안에서 그런 대접을 받는 이들이었어요. 그러니 어린아이를 데리고 예수님께 나오는 사람들을 제자들은 당연히 저지하는 겁니다. 이제 우리 예수님은 조금 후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다. 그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시면 얼마나 놀라운 일들을 하셔야 하는데 한시가 바쁜 이 시기에 어린아이들이나 만나고 있어서 되겠는가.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죠? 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화를 왜 내셨을까 저도 참 궁금했는데요. 그 앞에 부분을 보니까 바로 앞장에 마가복음 구 장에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을 두고 하신 말씀이 있더라고요. 마가복음 구 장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어린아이를 귀히 여기고 영접하는 게 바로 나를 귀히 여기고 영접하는 거라고요. 그런데 그 바로 다음 장에 제자들이 이렇게 행동을 하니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십오 절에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아멘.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일까요? 여기에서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받들다라는 건 받아들인다라는 의미입니다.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결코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렇다면 어린아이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드는 건 뭘까요? 이 가운데는 자녀들을 키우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요. 손주들을 함께 양육하고 계신 분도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어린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몸으로 놀지 않아도 대화만 주고받아도 피로해지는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끊임없이 물어봅니다. 질문 창고입니다. 왜 그런데요? 이거 뭐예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나도 해봐도 돼요? 그거 왜 그렇게 하셨어요? 계속해서 물어봅니다. 대답을 해주고 해주고 하다 보니 너무 힘들어서 이거 한번 잠깐 같이 티비 볼까? 이런 말 하면 안 되는 거 알면서도 권하는 말이 여기까지 올라오는 그 많은 분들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저도 경험한 바 있고요. 네, 이런 호기심, 끊이지 않는 호기심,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지고 있습니까?
가본 적 없고 듣기만 하여 알고 있는 그 나라입니다. 그런데 영생을 그 나라에서 산다 합니다. 가본 적 없는 그 나라를 이 땅에서 살아내야 한다고 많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응당 궁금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 나라가 뭐예요? 하나님, 그 나라엔 뭐가 있을까요? 거기 가면 하나님 어떻게 계시는데요? 저는 어떻게 지내는데요? 이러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에 대한 거룩한 호기심이 우리의 안에 끊이지 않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 비밀을 알고자 하는 마음에 말씀이 궁금해지고 말씀을 읽으며 깨닫는 기쁨을 함께 누리고 그리고 말씀대로 살아보니 이렇구나 하는 새로운 기쁨을 누리는 이런 성도의 삶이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는 사람의 자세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두 번째로 어린아이들은요, 모방을 잘합니다. 그래서 한국 속담에도 있지 않습니다. 있지 않습니까? 아이 보는 데서 냉수 한 컵도 조심해서 마시라고요. 모방을 참 잘합니다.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돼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 된 이유, 단 한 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삶을 어떻게 살아가셨나? 그분은 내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계속하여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스스로의 삶을 계속하여 주님께 맡기는 이런 자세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또 어린이들은요, 전적인 신뢰 그리고 순종이라는 귀한 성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린이들은 알고 있습니다. 자기 혼자는 아무것도 못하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리면 어릴수록 엄마나 아빠가 눈앞에 안 보이면 생명이 끝나는 줄 압니다. 그래서 어리면 어릴수록 품에서 떠나지 않으려고 하고요. 어떻게든 엄마 아빠가 눈에 보이는 곳에 있어야 울지 않습니다. 다들 키워보셔서 아시죠? 화장실 한번 혼자 가기가 쉽지 않은 시절이 있지 않으셨습니까? 네. 우리의 모습 어떻습니까? 아이가 자랄수록 혼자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엄마가 해줄게, 아빠가 도와줄까? 아니, 내가 할 거야. 그런데 결과는 어렵습니다. 나는 이미 다 컸는데 목사님 왜 계속 어린이 이야기를 할까? 이런 의구심이 드십니까? 여러분, 저희들이요, 인생 백 년 채 못 살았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하나님 앞에 서면 저희의 나이 정도는 갓난쟁이 애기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나 스스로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이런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계속 내 곁에 계셔야, 예수님이 계속 나와 함께 하셔야 내가 하루하루 근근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고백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하면 당장이라도 호흡이 끊어질 것처럼 갈급한 마음으로 주님을 붙들어야 하는 겁니다. 이러한 어린아이의 특성, 그들의 성품, 이것이 없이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나라 안 궁금한데요. 예수님 오셨다 가셨겠죠. 하나님 없어도 뭐 잘 살아왔는데요. 예수님 뭐 교회 갈 때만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혹시라도 우리의 마음에 내 일정의 여러 바쁜 계획들 속에 치여 예수 그리스도를 주일에만 잠시 꺼내보는, 나머지 시간엔 뒷방에 잠시 머무르게 해드리는 그런 존재로 우리의 삶에 초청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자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그대로 주님을 향한 갈급함에 매일 매순간 목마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님을 간절히 바라고 주님을 붙들 때에 그대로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해갈함을 주시며 영혼의 풍성함을 허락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의 일상 가운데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에 머물지 않고 이 말씀이 단 네 구절이었습니다. 이 구절의 앞뒤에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지, 큰 구조 안에서 이 말씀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잠시 살펴보는 게 참 중요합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요, 마가복음에만 나오지 않습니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도 똑같이 나옵니다. 그런데 네 개의 복음서 중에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관점이 비슷한 복음서다 해서 공관복음이라고 부르죠. 기록, 기록자는 모두 다릅니다. 그리고 그 기록자들이 왜 이 복음서를 기록했는지 동기도 다르고 이 복음서를 돌려 읽었던 공동체의 성격도 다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건 뭐냐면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다섯 개의 연결고리가 하나도 빠짐없이 배치의 변화도 없이 그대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시작은 오늘의 말씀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가진 자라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그 다음에 어떤 이야기가 오냐면요, 재물 많은 청년의 이야기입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젊은 관리라고도 표현됩니다. 제가 구약 성경의 모든 내용을 다 지켰는데 그렇다면 이제 무엇을 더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하고 예수님께 찾아온 청년에게 예수님께서는 너의 재물 다 버리고 나에게로 와라 라고 말씀하시니까 근심하며 가니라 라고 이야기했던 이 젊은 청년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다음에 죽음과 부활에 대한 예수님의 마지막 선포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는 맹인 바디매오의 이야기. 그 바디매오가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 말을 듣고 자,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쳐, 외쳤을 때 예수님께서 그의 눈을 열어주시고 그리고 그는 모든 걸 버리고 예수님을 따릅니다. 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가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 사건입니다. 다섯 개의 이야기가 다른 이야기들은 공관복음서 안에 여기는 있다가 저기는 없는 이야기도 있고 순서가 다른 이야기도 있는데요. 이 다섯 개의 연결고리는 그대로 세 복음서에 모두 들어있습니다. 얼마나 중요하면 그 세 복음서의 기자들이 똑같이 기록했을까요? 여기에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런 자가 들어간다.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 죽음과 부활을 경험할 것이다. 이것을 실현시키시기 위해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나오는 두 명의 인물, 율법을 다 지켰습니다. 하지만 재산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를 수는 없습니다. 돌아갔던 부자 청년과 앞을 보지 못하고 구걸하며 앉아있다가 예수님께서 그 음성을 들으시고 내게로 나오라 라고 말씀하시니까 자신의 전재산이었던 겉옷을 벗어버리고 주님 앞에 달려나가 눈을 뜨게 된 바디매오. 바디매오는 그 이후에 제사장회에 가서 내가 이제 나음을 얻었다고 공동체 안에 들어갈 수 있다고 달려가지도 않았고요. 가족들에게 가서 이제 내가 당신들과 함께 지낼 수 있습니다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 길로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하고 예수님의 제자의 길을 걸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앞뒤에 배치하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질문하십니다. 지금의 모습 무엇이냐? 앞으로 어떤 길을 걸을 것이냐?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주님 앞에 나만의 고백과 대답이 있기를 원합니다.
마음의 평안을 위해. 그동안 치이고 복닥거리는 세상에서 사니까 너무 힘들었는데, 아, 교회 와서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찬양 듣고 말씀 듣고 하면 힐링되니까 좋다. 이것이 우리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오고 기독교인으로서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이유는 내가 주님을 따르는 그 길이 어떤 길이라 할지라도 내 앞에 먼저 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으신 길보다 어려울까요? 주님께서 나를 위해 그 모진 고난과 역경의 모든 길 다 걸으시고 저에게 새로운 생명 주려 부활하셨기에 제가 주님의 뒤를 따릅니다 라고 고백하며 이 자리에 나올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지금 비록 어둠의 터널을 걷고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나의 유일한 생명의 빛 되시기에 저는 또 한 번 주님 앞에 나 자신의 삶을 올려드리며 한 주간을 살아갈 힘을 얻었습니다. 저 예배당의 문을 열고 나가는 순간 평소와 똑같은 고민거리와 어려움들이 나를 애워싼다 할지라도 주님의 뒤를 따라 믿는 자의 삶으로 저는 저의 삶을 받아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구원과 영생을 위해 오직 한 길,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는 그 길을 걸을 때에 그 나머지의 모든 것을 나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선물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겁니다. 선물과 목적을 뒤바꾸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결단하고 제자도의 길을 내딛는 그 한 걸음 한 걸음이 이러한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 주님 없으면 안 됩니다. 단 한순간도 주님과 연결되지 않으면 전 살아낼 수 없습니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는 것 같은 이 믿음의 길 위에 단 한 분 주님만이 저를 돌보고 계시면 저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 받고 나아가는 오늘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아시면서도 친히 아버지 되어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한없이 작고 모자란 존재임에도 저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닮아가기 위해 애쓰기보다는 나 자신의 위안과 만족을 위해 살아가려 발버둥치고 있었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모습을 밝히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 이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돌이킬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저희를 씻어주시고 혹시라도 멀어져 있는 발걸음 다시 주님께로 이끌어 주시며 예수님 한 분이면 된다고 그 손만 붙들겠다고 고백할 수 있도록 저희를 다시 한번 일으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